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제주 아홉 시 뉴스입니다. 정세균 국무총리가 오늘 제주를 찾았습니다. 여론조사 이후에도 찬반 갈등이 해소되지 않고 있는 제이 공항 건설 사업에 대해 국토부가 종합적으로 판단할 것이라고 말했지만 제삼의 방안도 검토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신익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일박 이일 일정으로 제주를 찾은 정세균 국무총리는 사삼 평화공원 참배로 공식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유족들과 만나서는 희생자 배보상과 명예회복 등 이십일 년 만에 개정된 사삼 특별법 후속 조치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제주도와 사삼 사건 희생자 유가족의 마음에도 춥고 긴 겨울 끝에 마침내 봄이 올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원희룡 지사가 제이 공항은 대통령의 공약이라며 정상 추진을 공식 건의한 가운데 정 총리는 국토교통부가 제주도 의견과 도민들의 의견을 충분히 반영한 방안을 곧 마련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김해 신공항 검증 사례처럼 현 제주공항 확충과 제이 공항 건설이란 두 가지 대안에 대해 국무총리실 주도로 검증할 수 있냐는 질문에는 제주도가 요청하면 검토해보겠다고 밝혔습니다.
혹시라도 이제 제주도가 또 다른 의견을 제시할 경우에 그런 부분은 중앙정부가 참고를 해서 어, 제삼의 길로 갈 수 있는 방안도.
국무총리의 방문에 찬반단체는 각기 다른 목소리를 냈습니다. 찬성 측은 성산 주민들의 압도적 찬성 여론으로 제주 균형 발전을 위한 이 공항 건설을 주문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공약 이행을 간곡히 부탁드리며 안전하고 편리한 제주 제이공항 반드시 만들어 주십시오.
반대 측은 반대가 우세하게 나온 전체 도민 여론을 국토부가 따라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도민의 뜻을 거부하고 제이 공항이 강행된다면 제이 제주도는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그야말로 아수라장이 될 것입니다.
정세균 총리가 제주를 찾아 제이 공항에 대한 여러 의견을 청취한 가운데 갈등과 논란을 해소할 수 있는 해법을 마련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신익환입니다.